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코인 홀더 여러분들, 수익을 책임지는 이승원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최근 미중 무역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이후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기존 시바이누 홀더분들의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 상황을 어떠한 관점으로 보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시바이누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 부분을 자세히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도움 잘 받아가겠다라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한마디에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급등, 단기 랠리 지속 여부는 이 관세 협상에 달렸다라는 제목의 최신 기사부터 가져와 봤는데요. 이 기사를 요약을 해드리자면요. 먼저 이번 급락의 출발점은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발언이었습니다. 중국과의 무역 긴장을 높일 수 있는 신호가 나오자 바로 이어서 중국산 제품의 백 퍼센트 추가 관세를 발표를 했는데, 이 두 가지가 겹치다 보니까 위험 자산이 한꺼번에 흔들렸습니다. 특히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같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와 심리 의존도가 높아서 코로나 때처럼 한방에 무너지는 하락이 먼저 나왔던 건데요. 그런데 바로 분위기가 바뀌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걱정하지 말라, 모든 게 잘 될 것, 시진핑과 좋은 관계를 갖고 있다 라는 유화 메시지를 던지니까 공포가 조금씩 풀렸고 위험 신호가 되살아났습니다. 그래서 밈코인들이 일제히 튀었고 도지, 시바이누, 페페가 빠르게 반등 탄력을 받은 것이죠. 이건 공포가 과했을 때 자주 나오는 전형적인 뉴스 반전 랠리인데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새로운 이슈와 차트 흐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시바이누의 이천이십일 년 영광을 다시 누릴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로, 결국 이건 저뿐만 아니라 시바이누 홀더라면 누구나 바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내용 중 하나일 것 같은데요. 이제 그때로 말하자면 이제 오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코인판 졸업, 그리고 직장까지 그만두고 편하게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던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로또 그 이상의 수익을 안겨줬던 시바이누의 최고의 전성기였는데요. 당시 상승의 가장 큰 이유로는 시바이누 토큰의 이제 절반 이상의 공급량이 줄어들었다는 점, 그리고 이 lockup 해제까지 시바이누의 대폭등을 만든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다시 한 번 더 이 lockup 시기에 맞춰서 저가 기준으로 육십 배 이상 상승이 연출되었었는데요. 자, 현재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면 굉장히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천오백만 퍼센트 폭등 이전에 나왔던 그런 흐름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두 차례 매집이 나온 뒤에 이어진 엄청난 폭등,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 흐름으로도 가장 중요했던 이 영 점 영이이 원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재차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시바이누 코인 언제 오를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겠지만은 결국 이 모든 행보의 끝은 올해 하반기에 있을 이 lockup 해제로서 폭등이 나와줄 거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lockup 해제로서 가장 이슈가 됐던 종목을 말씀드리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 역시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세 자릿수 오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을 매수가 천칠백이십오 원 이하, 이 차 목표가는 사천 원 이상으로 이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예상하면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추가 상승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예상 수익률보다도 그 이상을 달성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뭐 수익을 내드렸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기사를 한번 보세요. 이게 언제 나왔던 기사이냐? 바로 올해 오월 오일에 나온 솔레이어의 lockup 해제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토큰 수량을 몇 개? 자그마치 삼억 팔천구백만 달러 어치, 한화로는 총 오천사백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었냐? 지금은 당연히 솔레이어의 가격이 칠백 원대로 떨어져서 시총 또한 많이 줄어들게 되었지만 그 당시 시가총액의 십오 퍼센트 수준이었단 말이죠. 이 물량이 lockup이 해제가 되니까 주가가 버틸 수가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죠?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lockup일 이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이 나타나지만은 lockup 해제 이후로는 언제 어느 때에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한 번에 폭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시바이누는 거의 반년이 넘는 칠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지루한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면서 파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근데 이건 단순히 등락이라기보다는 기간에 따른 기간 조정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기간 조정의 가장 큰 특징은 오랫동안 지루함을 준다라는 겁니다. 이 기간 동안 포기하고 던지는 개인의 물량을 천천히 받아먹는 게 전형적인 세력들의 작업인데요. 얘네들이 어느 정도 물량이 충족됐다 싶을 때 조금 전 보신 솔레이어 코인처럼 순식간에 시세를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 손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있는데요. 곧 있으면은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할 것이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이고요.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엄청난 상승을 해줄 것이라고 합니다.
소식에 의하면 빠르면 오늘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이 끝난다라고 하고요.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열다섯 배 이상 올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일 차 작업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은 열다섯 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원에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열다섯 배인 십오 원 이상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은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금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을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게 되면은 고점에서 자기들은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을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시바이누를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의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시바이누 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부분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시바이누가 이제 며칠 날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남겨져 있습니다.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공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여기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상승한 뒤에는 결국 가격이 빠지게 될 텐데, 왜냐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나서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싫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당연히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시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세력들이 올려줄 때 더 올라갈 줄 알고 이제 뭐 추격 매수했다가 설거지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와 가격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올라가니까 더 올라갈 줄 알고 괜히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거나 올라갈 때 욕심내고 괜히 안 팔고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는 세력들 빠지면 정말 뭐 반토막 이상 날 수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수익 챙겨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 시간 내로 시바이누가 언제 몇 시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료 받아보셔가지고 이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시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료 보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핸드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빠르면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수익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